오늘은 실사구시를 해볼 겁니다.
안 해와? 대본을 자기가 써놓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시가 되게 많이 쓰여요.
상대들.
시를 써서 왜 줘요? 원고료 줘?
저는 써드립니다.
새어이치. 세상 어딘가에 하나쯤 있을 법한 시집서점, 바로 그 시집서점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십만이 시인 유희경입니다.
시인킴입니다.
네. 자, 오늘은 블라인드 시 읽기 하지 않을 겁니다.
왜요?
<laughs> 네가 맞췄어요. <laughs> 오늘은 실사구시를 해볼 겁니다.
<laughs> 네, 뭐죠?
실생활에 유용한 시 읽기.
안 해와? 안 해와? <laughs> 자기가 대본을 자기가 써놓고.
아니, 실제 생활에서 사용함을 구하는 시. 우리 일상생활에서 시가 되게 많이 쓰여요. 대표적인 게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청첩장. 청첩장에 이제 들어갈 만한 시. 사람들이 저한테 가끔 청첩장 문구를 써달라고 부탁을 해요. 한때 그런 부탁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네.
그때마다 쓸 수가 없잖아요. 시 추천을 보통 해요. 근데 매번 똑같은 거예요. 어떤 구절이 있냐면, 정현종 방문객.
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아, 좋네.
그치? 청첩장은 아무래도 좀 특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본격 청첩장 문구에 쓸만한 시.
<clears throat> 빠밤.
빠밤 빠밤.
저작권은 어떡하죠?
근데 이게 이렇게 비상업적인 용도잖아요. 청첩장 어디다 파는 건 아니니까.
제 시는 마음껏 쓰셔도 됩니다.
하셔. <laughs> 제 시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제 시도 마음껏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내가 먼저 할까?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이거는 참고로 댓글 투표를 한번 좀 붙여볼까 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의 청첩장 문구를 써주는 건 좀 그렇고 우리가 시 골라주는 거지.
저는 써드립니다. <laughs>
저는 골라드리고 제가 저작권 허락까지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골라온 거 보시면 알 거예요. 아, 이거는 김상혁한테 맡겨야겠다.
결혼할 예정이 나는 없다. 혹은 나는 결혼을 했다. 그런 분들한테는 시집을 드리죠.
그래요.
이 오늘 저희가 할 시에 그 대상 시집을 한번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추천은 PD님께서 <laughs> 해주시는 걸로 할게요. 자, 김상혁 시인 시 어떤 거 골라왔습니까?
청첩장에 어울리는 시.
네.
김소연 시인의 강과 나. 지금이라고 말해줄게. 강물이 흐르고 있다고. 깊지는 않다고. 작은 배에 작은 노가 있다고. 강을 건널 준비가 다 됐다고 말해줄게.
아, 좋네요.
좋지 않습니까? 이게 수학자의 아침에 실린 시예요. 저는 이 시가 너무 좋고, 근데 이런 건 있어. 전체적으로 읽어봤을 때 이게 축시에 어울리느냐 혹은 청첩장에 어울리느냐, 그렇진 않아요. 전체를 다 읽어봤을 때는.
벌써 패배를. 시 되게 좋은 시고 이 구절도 되게 좋은데 내가 이게 왜 안 되는지 알려줄게.
네. 왜 말해봐.
청첩장을 받는 사람들은
친구들만 받는 게 아니야.
그렇죠.
그치? 집안 어른들, 그다음에 우리 아버지의 친구, 거래처 상사, 뭐 이런 사람들이 받는단 말이야.
어. 어. 네. 어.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딱 청첩장을 딱 열었어.
네.
그랬더니 강을 건넌대.
어.
강을 건널 준비가 돼 있대.
어.
그러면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심적으로 충격을 받지 않을까? 아, 이거 나 지금 강 건너라고?
아니지. 네가 건너라는 게 아니잖아. 받은 사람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강 건넌다 그러면 어떤 표현입니까?
좋은 곳으로 간다? <laughs> 청첩장이라는 게 이것만 구절만 생뚱맞게 뚝 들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우리 결혼합니다 하고 밑에 조그맣게 이렇게 딱 이게 들어가면은 아, 뭔가 이 커플은 잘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거 해봐. 봅시다 봅시다. 뭘 가져왔는지 한번 봅시다.
저는 이성복 시인입니다. 제목이 강가에서. <laughs>
<laughs> 딱 건너라는 거죠, 이거.
안 건넜잖아.
이거는 강과 나잖아, 내 거는. 강가에서는 이거는 짤 없어.
건널 생각 없이 강가를 따라 쭉 걷는 거지.
아, 읽어보세요 한번.
네. 나와 함께 계시는 당신, 당신에게 이끌려 기어코 나는 흐르고 맙니다. 오, 한없이 떨리는 당신. 그리고 이거는 아까 김상혁 시인님이 골라오신 강과 나 딱 하자면 강을 못 건너게 끌어당기는 거지.
네. 네. 아, 건너지 말라고?
건너지 말라고.
<laughs> 죽지 말아요.
니마 그강 건너지 마오.
<laughs> 이성복 시인을 가져온 것부터가 이미 엄청난 반칙이에요.
왜요?
이미 한 시대를 풍미하신 분들의 시를 가져와서 이미 많이 쓰이고 있을 수도 있어.
네.
이거 쓰인 거 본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연애 때 진짜 써준 적 있어요? 뭐 멋진 문장 같은 거 편지에? 연애 어떤 상대들?
아니, 그 시를 써서 왜 줘요? 원고료 줘?
<laughs> 그러니까 물어본 거잖아. 혹시 있나 해서.
아니, 시를 써서 주는 거 할 수 있어. 근데 좋아할까?
엄청 싫어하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자, 이게 저희가 이제 짧게 이 두 개의 구절을 골라왔는데 너무 짧잖아요.
너무 짧아.
그래서 하나씩 더 골라왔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첫 번째 시는 좋아서 가져온 거고, 전 두 번째에 모든 걸 걸었습니다.
네.
볼게요.
나 누구야?
아, 다 아시는 시인이 이거 그냥 읽어볼게요. 블라인드 시 읽기 버릇이 나가 많이 있어가지고. 너의 아침은 이제 슬픔을 모르고, 너의 아침은 이제 사랑하는 것만을 사랑하는 것. 너에게는 아침이 있다. 그것은 이제 너의 아침으로부터 두 사람의 아침으로 천천히 이동하는 것.
네가 썼냐? <laughs> 야, 이거 너무 청첩장이잖아.
황인찬 너의 아침입니다.
아,
제가 왜 이걸 기억하고 있었냐면은 희지의 세계 시집을 읽다가 제가 이걸로 좀 강의를 여기저기서 하다 보니까 좀 약간 결이 다른, 혼자 결이 다른 시가 있어서 오, 인상적이네?
네.
해서 가져왔어요. 어떠셨어요? 이건 괜찮죠? 좋죠?
오케이. 인정. 이건 이제 저는 솔직히 물론 김소연 시인의 시도 좋지만 이 시가 청첩장으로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인정, 인정. 아, 그래요? 저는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밉니다.
그래서 제가
또, 뭐, 또.
또 손 좀 내밀어 저 좀 받아주세요. 푸른 잎 사이에서 땅으로 기어가며 익던 열매 같은 시간처럼 받아주세요. 당신이 왔네. 이건 허수경 시인의 딸기라는 시집이고 사실상 유작이 됐죠.
아, 예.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역에서 2016년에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시집입니다.
네네.
좋죠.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
저만 좋아요?
끌고 받아주고 이런 거 있잖아, 한쪽이.
네. 아, 그렇죠. 사랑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네네.
누군가를 끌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잡아야 되죠.
네네.
잡는 게 결혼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럼요. 그게 사랑이고, 그 다음에 손을 내밀어. 나 혼자 손 내밀었는데 아무도 안 받아주면 그건 결혼이 아니지.
네. 내가 쓰러질 때 누가 받아주고.
그렇지. 그런 거예요.
제 시 보셨죠?
이러면.
두 사람이 함께, 두 사람의 아침으로 천천히 이동하는 것.
근데 이 손을 내밀어주고 저 좀 받아주세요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야. 내가 상대한테 할 수도 있고 상대가 나한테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굳이 청첩장에 쓸 건가?
<laughs> 야, 솔직히 이거 내가 완성한 것 같아.
<laughs> 아, 우선 댓글로 보자고, 댓글로.
벌써 사람들이 뭘 써줘야 되네 이 생각을 하고 있어.
<laughs> 이긴 사람이 써주는 거잖아.
자, 청첩장을 쓰는데 저 혼자 쓰진 않을 거고요.
응.
제가 쓴 다음에 시인킴한테 꼭 보여줄게요.
네. 네.
시인킴이 오케이를 해주면 그러면 제가 이제 그걸 보내주는 걸로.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딱 밀까?
하나를 밀어야지.
그래, 둘 중에. <laughs> 너 갑자기 강가에서 약간 쫄렸지 지금.
아니, 아니. 저 김소영 거 밀 거예요. 의외로.
<laughs> 진짜로?
황인찬 밀겠습니다.
<laughs> 이성복 시인의 강가에서 3을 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러면 각자 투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다가 이름 쓰는 걸로 할까요? 이렇게 하는 걸로.
이성복, 황인찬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네, 그렇게 해주시는 걸로 하고, 네, 답글로 저희가
너에게는 아침이 있다. 두 사람의 아침으로 천천히 이동하는 것.
혹시 결혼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라면 저 결혼 준비하고 있어요 라고 타이틀을 달아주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지나요?
그렇죠.
아, 네네.
당첨률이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람들도 그런 거는 충분히 양보해 줄 수 있지 않을까?
네, 좋습니다.
상대방한테? 네. 한번 청취자가.
미리 받아놓으면 안 돼요? 한 5년 뒤에 누군가 할 텐데 <laughs> 미리 받아.
아니, 5년 뒤에 본 사람은 그냥
댓글 달아놓을게. <laughs>
5년 뒤에 이 TV, 위트앤시니컬 TV가
야, 오늘 어떠셨어요?
네. 아, 재밌었어요. 물론 제가 정답을 맞춘 저번 주보다 좋진 않았어요. 사실은 저번 주까지 하고 끝내고 싶었어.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이 저번 주에 같이 한 팀이었잖아요. 원팀인데 왜 치고 나와? 야, 봐. 바르셀로나에서 메시가 골 넣었어. 물론 메시 골 기록으로 되지만 승리는 누구 거야?
사람들은 메시만 기억해요. <laughs>
우리가 시의 쓸모를 찾아서 이 실사구시는 계속 지금 파일럿이지만 계속 이어가 보려고 하고요.
네.
저 이 얘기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이거 피디님이 자를 수도 있어.
뭔데?
저희가 돼지저금통이 있어요. 위트앤시니컬에.
그래, 그거. 나만 넣었지?
아니야.
오,
효진이도 한 500원 넣었어.
네, 여러분들 오가시다가 위트앤시니컬 TV 잘 봤다 그러면 거기다가 1,000원짜리 한 장만 넣어주시면 이거 안 잘리지?
세 명이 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크 하나 더 산다는 건? 3인?
초대 손님이 이제 또 올지도 모르잖아.
아, 초대 손님.
네. 초대 손님이 있을 때는 아니, 오.
생각하고 있는 사람 있어요? 근데 아마 시청자분들이 예상하고 있었을 거예요. 오은 나온다.
아, 그럼 너무 재미없는데, 그치?
<laughs> 아, 재밌어. 오은 나오면 재밌어.
<laughs> 갑자기 정색해.
오은 사랑합니다.
자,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재미없으셨어도 구독, 좋아요.
네. 10만 유튜버들이 되는 그날까지 시인킴과 10만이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안녕!